자, 안녕하세요. 모아의 엉터리 전기기능사 필기 전기기기 이론 강의를 맡게 된 모아전기학원의 박정호라고 합니다. 지난 시간까지 해서 챕터 삼 유도전동기까지 했었죠. 오늘부터 이제 전기기기의 꽃이라고 불리는 이 변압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거예요. 왜 변압기가 전기기기의 꽃이냐? 아, 깊게 파고 들어가면 파고 들어갈수록 가장 어려운 부분이기도 해요. 이 변압기라는 부분이. 그리고 또 우리 일상생활에서 전봇대 위에서 보이는 그 주상변압기 있죠? 그것 또한 마찬가지로 변압기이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많이 볼 수 있으면서 또 가장 어려울 수 있는 과목이 바로 요 변압기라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저희 전기기능사 단계에서는 어느 정도 어, 좀 약간 얕게 들어가는 수준이니까 그렇게 많이 어렵게는 진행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저랑 같이 오늘도 한번 따라 보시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자, 이제 변압기를 들어가 볼 건데, 먼저 변압기의 기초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변압기의 원리 같은 경우는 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쭉 있는 내용들을 보시면 됩니다. 변압기 정의 같은 경우는 뭐 전기의 에너지를 갖다가 자기 에너지로 바꿔준 다음에 다시 전기적 에너지로 바꿔주는데, 여기 이쪽 같은 경우 고압이거나 저압일 때 이쪽은 어떻게 된다? 저압이거나 고압으로 바뀌는 그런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그 원리를 갖다 뭐라고 하느냐? 패러데이의 전자유도 법칙이라고 했죠. 저희가 전기 이론 챕터 사에서 한번 알아봤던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뭐 그런 내용들인데 아래 있는 내용들은 여기 이 그림을 보면은 간단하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일단 제가 여기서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 건 뭐냐? 일단 권선을 감는 방향을 보세요. 여기는, 여기가 이제 일 차 측 P라고 씁니다. Primary 해서 앞부분. 그 다음에 이쪽은 뭐냐면 이 차 측 S라고 해서 secondary라고 부르기도 해요. 그래서 primary coil, secondary coil, 일 차 측, 이 차 측 코일인 거죠. 근데 코일을 갖다 감는 방향을 볼 때 일 차 측은 위에서 올라가서 아래로 내려오는 그런, 타고 올라가서 아래로 내려오는 건 구조가 되죠. 이 차 측도 마찬가지로 위로 올라가서 아래로 내려가는 구조의 예, 선을 감는 그런 식이 되죠. 이런, 이렇게 감는 방식을 보고 저희가 뭐라고 하느냐, 일단 감극성이라고 하는 요 키워드를 일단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왜냐? 우리나라 모든 변압기의 표준형이 바로 요 감극성이기 때문에 극성을 반대로 해준다는 소리예요. 대신에 감는 방향은 어떻게? 똑같게 해주더라 한다는 게 일단 요 감극성의 포인트예요. 자, 그래서 감극성에 대한 것도 알아봤고, 전자유도 법칙에서 다시 한번 제가 간단하게 상기를 좀 시켜드릴게요. 자, 일단 일 차 측에서 전류가 딱 들어온다고 할 때, 여기 코일에 전류가 딱 들어올 때 앙페르 오른나사 법칙에서 감아쥐는 방향이 전류가 흐르는 방향이라고 할 때, 여기서 엄지손가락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 자속의 방향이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그 자속이 이쪽으로 내려가는 요 와중에 지금 자속이 이쪽으로 내려갈 때는 어떻게 하느냐, 자속이 내려가는 방향 반대되는 방향으로 기전력이 생긴다고 배웠을 거예요. 그죠? 이때 생기는 기전력이 유도기전력, 유기기전력이라고 한다. 해서 그 유기기전력에 대한 설명까지 들었었고, 그 유기기전력이라는 공식은 권수의 어느 시간 동안 흐른 어느 자속의 숫자의 곱에 비례하는 관계를 가진다라고 하는 게 요 패러데이 전자유도 법칙이었죠. 그리고 여기 있는 부호 마이너스 같은 경우는 절대로 크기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방향을 의미한다고 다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또 뭐랑 같냐라고 했을 때 코일에 있는 인덕턴스 성분에다가 어느 시간 동안 흐른 어느 전류량의 곱과도 같다라고 해서 쓸 수가 있었죠. 마찬가지로 부호도 반대 방향으로 이루어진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 내용이 이제 저희가 전기 이론 시간에도 배웠고, 요 변압기에서 가장 기초적으로 쓰이는 이론인 패러데이의 전자유도 법칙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알아봤죠. 자, 이제 용도에 따른 분류하고 구조에 따른 분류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용도에 따른 분류 같은 경우는 뭐 전자용, 뭐 전력용, 아니면 계기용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저희가 볼 거는 요 계기용만 보면 돼요. 계기용 변압기라고 하는 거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말 그대로 계기용 변압기라 불리는 피티하고 계기용 변류기라 하는 씨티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potential transformer에서 피티라고 하고, 얘는 current transformer에서 변류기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전압을 바꿔주고 전류를 바꿔줘요. 그래서 이 피티 같은 경우는 일 차 측은 상관없는데 이 차 측이 항상 전격이 몇 볼트냐면 백십 볼트가 되고, 씨티라고 하는 거는 일 차 측은 몇 암페어인지 상관없는데 이 차 측 항상 오 암페어라는 게 특징이 돼요. 요것도 이따가 예, 맨 뒤에 가서 특수변압기 쪽에서 다시 한번 다룰 거니까 일단 이 정도만 알아두시고, 약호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요거에 대한 이름이 뭔지 정도만 일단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한번 이어서 문제를 볼게요. 예제 일 번. 계기용 변류기의 약호는 이라고 했어요. 계기용 변류기, 변류기라고 하는 거는 전류를 바꾸는 거죠. 전류로 바꾸는 게 뭐라고 했냐면 current transformer에서 일 번 씨티가 바로 정답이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예제 이 번이에요. 수변전 설비의 고압회로에 걸리는 전압을 표시하기 위해서 전압계를 시설한다고 해요. 이때 고압회로와 전압계 사이에 시설하는 거를 뭐라고 하는가 라고 했는데, 자, 이런 내용이에요.
네, 가령 이만 이천구백 볼트의 전압이 딱 걸려가지고 여기 전, 전류가 흐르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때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아주 세요. 근데 여기다가 전압계를 이렇게 바로 대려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변압, 이 전압계가 버틸 수 있나요? 없나요? 버틸 수 없겠죠. 버틸 수 없으니까 어떻게 하느냐? 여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생긴 피티를 설치해줘요. 이건 이제 피티의 심벌이기 때문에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티 같은 경우는 지금 일 차 측이 이만 이천구백 볼트니까 요걸 갖다 몇 볼트로 바꿔준다? 백십 볼트에 준하는 정격값으로 바꿔가지고 요 브이값을 갖다 측정을 해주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주는 게 뭐라고 하느냐? 계기용 변압기 라고 해서 정답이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내용 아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변압기 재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변압기 재료라고 하는 거는 철심 쪽만 보시면 되겠죠. 철심하고 여기 있는 도체는 권선이죠. 권선. 권선을 이루는 물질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여기 권선인데 권선에 대한 내용은 조금 이따가 다루도록 하고 일단 철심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철심 같은 경우는 어떤 걸로 만든다? 규소로 만든 강판을 어떻게 차곡차곡 성층한다. 이거 저희 그 직류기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쭉 계속 똑같이 강조해 나오고 있는 내용이죠. 규소의 함유량은 몇 프로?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로 잡고, 왜 규소강판을 차곡차곡 쌓아주느냐? 그거에 대한 얘기도 했어요. 규소강판 같은 경우는 뭐를 없애기 위해서? 히스테리시스 손실을 없애기 위해서. 그리고 성층이라고 하는 거는 뭘 없앤다고 했죠? 와류손, 맴돌이 전류손을 없앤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쳐줌으로써 전체적으로 무슨 손실을 없앨 수 있다? 철에 의해서 일어나는 손실, 철손을 없앨 수 있다라고 말, 말까지 했죠. 그죠? 그래서 그런 내용까지만 알고 넘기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들 다 굳이 볼 필요는 없어요. 그죠? 그 다음 도체 같은 경우는 권선 도체는 뭐 면사나 종이 테이프, 유리섬유 같은 걸로 피복한 것을 사용한다 라고 해서 책에 나와 있죠. 저희 교재에는 요 P라는 글씨가 빠졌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거까지 체크를 해드렸으니까 이해하시고 넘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절연에 대한 내용이에요. 절연이라고 하는 거. 절연은 전기가 잘 못 흐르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외함에서 밖으로 새나가지 못하게, 그러니까 저희 옷하고 비슷한 그런 느낌인 거죠. 그러니까 옷을 갖다가 잘, 그 테두리를 잘 마무리를 시켜주는 그 과정을 갖다가 절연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철심과 권선 사이를 갖다가 절연해주기도 하고, 아니면 어떻게 권선 상호간, 아니면 권선의 층간찍, 아, 층간, 층간이라는 건 뭔가요?
층간이라고 하는 거는 권선 이렇게 있다 할 때 여기 이 권선, 요 권선과 요 권선 사이 여기를 갖다 이제 층간이라고 하죠. 이 층간 사이도 잘 절연을 해줘야 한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자, 근데 이 절연물을 갖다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각 종별로 있고 그 종마다 최대로 버틸 수 있는 온도가 있다고 했죠. 그 종류가 뭐라고 했냐면 일단 제가 Y종 구십 도는 무조건 외워달라 했고, 그래서 Y, A, E, B, F, H, C종으로 가는데 Y종 구십 도부터 해서 얼마씩 더해진다? 십오, 십오, 십, 이십오, 이십오씩 더해진다고 말씀까지 드렸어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있고, 근데 여기서 그때 나왔던 문제 중에 어떤 게 있었냐? A종이라고 해서 백오 도라고 하는 게 있었죠. 그거 짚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예제 사 번 보니까 그때 나왔던 문제가 똑같이 나왔네요. 그죠? 근데 여기서는 여기 있는 요 종하고 숫자가 똑같기 때문에 별 수 없이 요 재질이 무슨 종인가를 갖다가 외워줘야 되기 때문에 얘가 무슨 종이다? 얘가, 얘가 바로 A종이 돼요. A종의 온도 몇 도라고 했냐면은 와이에이에서 와이 구십 도에서 십오 더해지니까 얼마? 백오 도씨까지 버틸 수 있는 그런 재질이 된다라는 소리죠. 그죠? 그래서 A종 백오 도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접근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변압기유에 대한 설명이에요. 변압기유라고 하는 거, 이 변압기를 다룰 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별을 한 개 쳐주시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목적 같은 경우는 뭐냐? 이 변압기유를 다른 말로 말을 하는데 무슨 말로 말을 하냐면 절연을 시켜주는 기름이다. 절연유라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 어, 기름이면은 기름이 전기랑 만나면 불 붙지 않나요? 의외로 안 붙는다는 소리죠. 그래가지고 건, 이 변압기 권선의 절연과 냉각을 시켜주기 위해서 이 변압기 안을 보면은 뭐 이런 주상 변압기 같은 거 본다고 할 때 여기 안에 철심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 철심의 권선이 쭉 감겨 있겠죠, 그죠? 여기에 어떻게 있다? 여기 기름이 이렇게 가득 채워져 있어요. 이 기름이 바로 절연유, 변압기유가 되는데 얘가 여기에서 그 일어나는 전기적 뭔가 좀 약간 그 전기가 새는 그런 현상을 막아주기도 하고 이 변압기 이 철심이 뜨끈뜨끈해지는 거를 이 기름이 좀 식혀준다는 그런 소리죠. 그런 이유에서 이 변압기유가 꼭 필요하다라는 소리고, 변압기유가 가져야 될 특징, 이 구비 조건이 시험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구비 조건이라고 하는 거는 이 변압기 기름이 어떤 특성을 가져야 되는가라는 걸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 이쪽에서 요 내용을 다 외워야지 좋아요. 그 대신에 주로 시험 문제에 뭐가 나오냐, 요 두 개가 좀 많이 장난질을 많이 쳐요. 그러니까 전도가 작고라는 걸 전도가 크고라고 얘기를 하든가, 인화점이 높다는 거 인화점이 낮다고 얘기하든지, 응고점이 높다고 얘기하든지, 그렇게 이제 그 장난을 치다 보니까 요런 부분들 좀 짚고 넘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 한번 천천히 보면은 일단 첫 번째, 절연 내력이 클 것. 절연유니까 절연 내력은 커야 돼요. 당연히 맞는 말. 그다음에 점도라고 하는 건 끈적이는 정도를 얘기해요. 그 끈적이는 정도가 작아야 좋겠죠. 그리고 잘 흘러야 된다는 소리죠. 유동성이 풍부하다는 소리는.
그다음 비열이라고 하는 거는 열을 많이 받아도 좀처럼 뜨거워지지 않는다는 소리예요. 그래가지고 비열이 크다고 하는 것은 무슨 소리냐? 열을 받아도 많이 오르, 온도가 오르지 않기 때문에 냉각 효과는 어떻다? 크다는 소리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인화점이라는 건 불이 붙는 온도, 그 온도가 높아야죠. 만약에 낮게 되면은 조금만 열을 받아도 바로 불이 붙어버리니까 절대로 안 돼요. 응고점이 낮다는 것도 마찬가지. 응고점이 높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일반적인 온도에서 기름이 굳어버리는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같은 경우도 뭐 마찬가지로 쭉 보면은 고온에서 석출물이 생기거나 산화하지 않을 것, 산소랑 반응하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절연재와 화학작용을 일으키지 않을 것, 화학작용도 일으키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기름에 뭔가 문제가 생기면 안 되니까 그런 내용들이에요. 그 다음 세 번째로 요 변압기 열화 방지에 대한 것도 좀 알아야 되는데, 열화라고 하는 게 뭐냐? 좀 이제 저희 좀 저희가 좀 와닿게 얘기를 하면은 약간 제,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제 기능을 못하고 좀 약간 그 늙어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기계도 수명이 지나면 좀 약간 제 기능을 못한다고 볼 수 있으니까 그 과정을 갖다가 그 현상을 갖다가 열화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열화의 발생 원인 같은 경우는 변압기 호흡작용에 의해서 고온의 절연유가 어떻게 된다? 외부 공기하고 접촉을 해가지고 그래서 열화가 발생을 하게 되죠. 자, 그래가지고 요 문제점 같은 경우는 열화가 일어나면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기는지 보니까 절연 내력이 일단 떨어져요. 그리고 냉각 효과도 떨어지겠죠. 그 다음에 화학작용이 좀 많이 일어난다는 소리예요. 침식작용도 발생하더라. 근데 요 문제점보다 저희가 봐야 될 거는 요 대책점과 요 설치 위치라는 거. 무엇을 설치 위치, 무엇의 설치 위치인가 보니까 위로 쭉 올려보니까 요 부호울즈 계전기의 설치 위치를 얘기하네요. 그죠? 그래서 요 내용이 사실 조금 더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한 설명은 제가 요 그림을 갖다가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 교재에도 있는 요 그림, 그죠? 이 저희 교재에 있는 그림이에요. 제가 그렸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 변압기가 이렇게 있는데 변압기 안에 이렇게 철심이 있죠? 철심이 있고 지금 여기 어떻게 이 절연유가 가득 채워져 있는 상태예요. 근데 여기 이 절연유 위에는 여기 있는 거는 그 공기냐 봤는데 공기가 아니라 뭐냐면은 질소기체예요. 질소기체. 그래서 질소기체가 여기를 이제 왔다 갔다 이제 그, 음, 통과를 하는데 요 사이에다 이제 부호울즈 계전기를 설치를 해줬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는 뭐가 있냐면은 이 질소기체가 얼마만큼 양이 있는지 그거를 판독을 해주는 conservator라고 하는 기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 conservator하고 변압기 탱크 사이에서 기체가 왔다 갔다 거리는데 이런 와중에 여기에 만약에 기체 양이 좀 부족한데 이거 갖다가 판독을 잘 못해요. 얘가. 그래서 뭔가 얘가 제 기능을 못할 때, 그럴 때 뭐가 작동을 한다? 요 사이에 있는 이 부호울즈 계전기라고 하는 애가 작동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동을 딱 해주면서 어, 이 지금 변압기 상태, 여기 안에 있는 요 기체 상태가 뭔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 딱 알려주면 내가 바로 뭐다? 이 부호울즈 계전기라는 소리죠. 그래서 이 부호울즈 계전기 설치 위치가 굉장히 시험에 많이 나요. 굉장히.
그래서 부홀조 계전기 설치 위치는 어디다? 변압기 본체, 본체하고 어디 사이? 콘서베이터 사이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다시 보시면 conservator는 뭐 이런 내용들이에요. 공기 침입을 방지를 해서 기름의 열화를 방지한다. 질소기체를 갖다 계속 유입을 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죠? breather라고 하는 거는 공기 중에 습기를 흡수해주는 역할을 해요. 이게 바로 breather고, 여기 안에 있는 건 뭐냐면은 저희 그 김봉지 같은 거 뜯어봤을 때 안에 있는 그 동글동글한 알갱이 있죠? 그것들이에요. 그래서 그게 이름이 뭐냐면 흡습제, 실리카겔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조금 더 커요, 그 알갱이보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고, 그다음 부호울제 계전기, 얘가 제일 중요한데 기계적으로 고장이 났을 때 변압기 내부 고장으로 인한 절연유 온도 상승 시 발생하는 유증기, 그 질소기체 말고 다른 뭔가 기체들이 만들어질 때 그때 이걸 갖다 검출을 해서 경보를 시킨 다음에 변압기로 이동하는 그 전기적 그 선로로 갖다가 차단시켜주는 계전기라고 보면 돼요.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계전기가 되는 거죠. 설치 위치는 어디냐? 변압기 본체하고 어디? 콘서베이터 사이에다가 설치를 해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정 모르겠으면 그냥 부홀제 계전기 설치 위치라고 했을 때 요 사이라고 하는 말만 외워줘도 정답을 맞출 수 있어요. 이따가 문제가 나오면 보실게요. 자, 그래서 바로 문제가 나왔죠. 예제 오 번. 부홀제 계전기 설치 위치로 가장 적당한 곳은 이랬어요. 제가 이거 다 외우지 못할 때는 뭐만 외워달라 했죠? 그냥 사이만 외워도 된다 했죠. 정답 그래도 몇 번이다? 사 번이라고 보면 되겠죠. 변압기 주탱크하고 콘서베이터 사이에서 그 기름에서 나오는 뭔가 좀 다른 유증기들이 그 유증기들을 검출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 부호울제 계전기가 됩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다 설치를 해주더라 한다는 거죠. 정 모르겠으면 사이라는 글씨만 외워도 되죠. 자, 그 다음 이제 다음에 변압기 냉각 방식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변압기 냉각 방식 같은 경우는 저희 시험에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요. 기능사 단계에서. 설명을 드리면은 건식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 그냥 공기예요. 공기인데 스스로 자자를 써서 공기를 이용해서 그냥 스스로 냉각시켜주는 거 해서 그게 바로 건식 잔냉식. 건식 풍냉식은 바람을 직접 불어가지고 식혀주는 방식이에요. 유입 잔냉식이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 기름을 갖다가 이용을 해서 식혀주는 그런 거죠. 유입 풍냉식은 여기에다가 방열판을 갖다 달아줘가지고 좀 약간 식혀주는 그런 거라고 보면 돼요. 송유 풍냉식은 기름을 갖다 순환을 시켜줘가지고 어떻게 한다? 여기 이쪽에 수냉식 냉각기 같은 거 갖다 이용을 해서 냉각시켜서 다시 기름을 넣어주는 방식이에요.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시험에는 좀처럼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고 넘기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볼 내용들은 여기 이쪽에 있는 요 변압기 보호계전기 및 측정 쪽에 대해서 봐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점은 뭐냐? 차동 계전기, 비율 차동 계전기, 또 뭐가 있냐면 아까 말했던 부호울적 계전기, 그런 것들이 있죠. 차동 계전기라고 하는 거는 변압기 내부 고장이 발생했을 때 일, 이 차 측에 설치한 씨티의 이 차 전류에 의해서 그 차를 갖다가 계전기로 동작을 시켜주는 그런 바, 어, 그런 계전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게 바로 차동 계전기에 대한 내용인데, 보시면은 여기 이쪽에는 요 기호가 뭐냐, 이 기호가 이게 바로 아까 맨 처음에 설명드렸던 그 씨티라고 하는 그 소자들이에요. 씨티가 어떤 식으로 가냐면 변압기 전류가 이런 식으로 간다 할 때 여기서 역으로 타고 이렇게 들어가는 방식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역으로 이렇게 타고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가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어떻게 한다? 여기서 이쪽에서 서로 만나는 전류들이 여튼 여기에서 이쪽에서 여기로 들어온 전류가 세가지고 이쪽으로 간다는 소리예요, 전류가. 그러니까 가고 오고 가고 하는 그 과정에서 여기 이쪽에서 억제 코일하고 동작 코일이라고 하는 애들이 서로 요 전류의 차를 갖다가 딱 이제 인지를 해가지고 아, 얼마 이하로 떨어졌다, 얼마 이상으로 좀 약간 커졌다 하는 그 차이를 갖다가 딱 알아가지고 어떻게 한다? 선로를 끊어버리는 거죠. 차단을 시켜버리는 그런 계전기가 바로 요 차동 계전기라고 볼 수 있는데, 비율 차동 계전기라는 거는 그 차동이랑 똑같게 한데 단지 뭐다? 비율에 의해 가지고 끊어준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전류차가 일정 비율 이상이 됐을 때 뭐가 동작한다? 계전기가 동작한다는 그런 내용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로 변압기의 어디 보호용? 단락을 보호할 때 사용하는 그런 거죠. 자, 그래서 다른 것도 뭐가 있냐면 이제 차동 계전기하고 비율 차동 계전기, 그리고 압력 계전기, 부호울적 계전기도 있는데 거기 옆에다 하나 더 추가해주세요. 어떤 게 또 있냐면 과전류 계전기가 있어요. 근데 다른 계전기들은 좀 용량이 큰 것들인데 얘는 유독 뭐다? 좀 약간 용량이 좀 작은 소용량 변압기에다가 이제 설치를 해줄 때 이 과전류 계전기를 설치를 해줍니다. 요거까지 짚고 넘어가시면 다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변압기 권선 온도 같은 경우 측정을 할 때는 저희 열동 계전기라고 하는 써멀 릴레이, 티에이치알이라고 하는 소자를 갖다가 사용을 해줘요. 그 다음에 변압기 온도 측정법도 마찬가지로 그냥 보고 넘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시험 문제는 좀처럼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하고 바로 이제 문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칠 번. 변압기 내부 고장 보호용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은 이라고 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제일 많이 쓰이는 거 차동 계전기하고 비율 차동 계전기인데, 그것보다 그 차동 계전기보다 훨씬 더 많이 쓰는 게 뭐냐면 요 비율 차동 계전기. 비율 차동 계전기는 의무적으로 설치해줘야 돼요. 한 오천에서 만 케이브이에이 그 사이에서 무조건 설치를 해줘야 돼요. 해서 정답이 몇 번이다? 삼 번이 되겠습니다. 아까 말했던 과전류 계전기는 언제 쓰인다? 좀 약간 용량이 작을 때, 그럴 때 이제 사용한다고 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팔 번. 보호구간에 유입하는 전류와 유출하는 전류의 차에 의해서, 차에 의해서 라고 했네. 전류의 차에 의해서 동작한다. 차에 의해서 동작한다. 무슨 계전기? 차동 계전기. 근데 별로 없네요. 여기 차동은 없네요. 어, 뭐가 있죠? 비율 차동 계전기가 있네요. 정답이 몇 번? 마찬가지로 일 번이 됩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변압기 이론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여기는 잠깐 쉬었다가 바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죠.